하늘마루 구하기 챕터 25 암흑의 도전 해볼까? 왕자님, 승부욕으로 똘똘 뭉친 구차귀가 나타났습니다. 아이들이 위험합니다.
다미아님이 오기 전에 내가 먼저 우리를 찾아낼 것이다.
구차귀, 네가 이곳을 어지럽히는 것을 두고 볼 수 없느니라. 구차귀는 장산타랑귀랑 빨간 마스크를 데리고 왔네. 검은 숲부터. 큰일 났다. 배터리 공장의 불이 갑자기 심하게 번졌어. 다른 건물보다 먼저 불을 꺼야 할 것 같아. 불이 너무 크게 번져서 한 번에 안 꺼지네. 빨리빨리 물을 가져와서 아래쪽에 붙은 불도 꺼야겠어. 됐다. 덕분에 배터리 공장의 불을 모두 껐어. 이 건물이 있어야 하늘마루의 배터리를 원활하게 공급할 수 있지. 일단 수리는 나중에 하고 남은 불들을 빨리 수습하게 도와줘. 얼마 안 남았으니 힘을 내. 휴, 드디어 숲에 붙은 불을 모두 다 껐네. 조금만 늦었으면 숲 전체로 불이 번져 큰일 날 뻔했어. 그나저나 광산을 정상화시키려면 어디서부터 손을 대야 할까? 불에 탄 나무부터 정리해볼까? 좋아! 불에 탄 나무를 정리하니 숯이 만들어졌어. 남은 나무들도 마저 정리해볼까? 숯을 옮기려면 광산차도 필요할 것 같고 목재레일도 정비해야겠네. 여기까지. 보석 2000개로 10회 소환. S급 하나에 A급 하나. 아래쪽에 소환 보너스도 받을 수 있네. 오, S 플러스급 네비로스, 일괄 승급, 서강기 S 플러스급 됐고, 블랙크라켄은 S급 됐고, 한 번 더. 우와, 서강기가 SS급 됐다. 재고랜턴은 S급. 1단계는 장산타랑귀, SS급 네비로스, 기절폭탄공, S 플러스급 미라, 치유의 붕대, S 플러스급 은홍기, 위험한 족수, S 플러스급 어두운 귀면인어, 초음파 공격, SS급 서강귀, 고대서적. 요렇게 데리고 가봐야겠다. 전투! 오, 노란 캔부터 만들었고, 세로 주비. 에이, 장산타랑귀 엄청 약하네. 가로주비도 만들었고, 쓰면서 캔 터뜨리기.
치유의 붕대 써주고, 고대 서적! 세로주비, 기절폭탄공, 초음파 공격! 위험한 촉수도 써주고, 책 한 번 더 던지고, 승리! 상자 열고, 구차기가 아이들을 유혹해 몸을 빼앗고 있어 조심해서 접근해야 하느니라.
얘들아, 하늘마루를 뒤져 오르를 내게 가져오거라.
왕자님, 구차기가 아이들의 몸을 빼앗아 조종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5단계는 빨간 마스크, 고스트는 이대로 전투! 이번엔 녹숙이가 같이 나왔고, 보라색 캔 터뜨리기, 세로 주비 써주고, 악두로뽕을 던지다니. 고대 서적, 세로 주비, 오! 캔이랑 주비 합체, 초음파 공격! 은홍기에 위험한 촉수 하나 보내놓고, 캔 터뜨리고, 고대 서적, 캔 한 번 더 터뜨리면 위험한 촉수가 위로 올라가서 두 줄 터뜨리기! 좋았어. 위험한 촉수 한 번 더 보내고, 초음파, 빨간 마스크 나왔네. 고대 서적 던지고 회복 한번 써주자. 기절폭탄공, 세로주비, 가로주비. 됐다. 위로 올리면 두 줄 터뜨리기. 손도 빼기? 어? 데미지는 안 깎이고 그냥 스킬 게이지가 감소하네. 에이, 빨간 마스크는 약하다. 으, 녹숙이 무서워.
승리. 상자 열고.
구차기여, 네 승부욕과 욕심이 하늘마루를 혼란에 빠뜨리고 있다. 당장 멈춰라. 내가 먼저 오르를 찾아내고 라미아님께 인정받을 것이다. 내 분신들이나 상대하거라. 네 유혹으로부터 아이들을 구하고 널 하늘마루에서 쫓아내겠느니라.
구차기 무찌르러 가볼까? 고스트는 이대로 전투! 세로 주비 써주고. 왠지 오늘따라 아이템이 잘 나온 게 블록이 배치된 것 같아. 고대 서적. 우와! 서광기는 SS급 되니까 만 데미지씩 들어가네. 오! 세로 주비. 치유의 붕대 써주고. 아, 녹숙이도 스킬 게이지 감소시키네. 위험한 촉수 캔 터뜨리고. 초음파 공격. 아, 위험한 촉수 아껴놓으려고 했는데 안되겠다. 두 줄 터뜨리고. 고대사적. 촉수 또 보내고. 오, 캔 2개 붙였다. 캔 합성해주고. 좋았어. 위험한 촉수까지 쓰는 거지. 고대서적. 치유도 해주고 초음파. 구차기 드디어 나왔군. 위험한 촉수 보내놓고 캔 터트리면 두 줄 터지고. 아, 구차기의 스킬을 봐야 하니까 옆쪽을 공격하고 공포의 슛! 오, 구차기는 한 명한테 엄청 데미지를 많이 주네. 바로 치유해주고 초음파 공격. 고대서적. 오, 구차기 아직도 살았잖아. 됐다. 독수기만 없애면 되겠군. 이겼다.
내가 가장 먼저 오르를 찾아야 했었는데 이길 수 없구나.
오늘도 하늘마루 구하기 성공!